백성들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일하게 나아갈 수 있었고 또 그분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해마다 지켜야 하는 절기와 그들이 드려야 하는 모든 예배를 모세는 왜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며 나아갔을까? 우리에게도 바쁜 일상이 있으면 우리의 중심과 정체성이 흔들리는 것처럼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분명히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절기의 의미를 기억하지 못하면 바로 가나안 땅에 구속당하고 우상의 노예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강조하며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 고백, 사도신경처럼 주기도문처럼 오늘처럼 드리는 이 반복적인 예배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절기마다 마음으로 장엄한 대회로 하나님 앞에 모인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매번 드리는 예배지만 정말 중심을 잃지 않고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을 하나님이 분명히 기억하여 주십니다. 오늘이 있기 때문에 내일이 있는 것이고 오늘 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밝은 미래와 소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달력 중에 1년 중 가장 중요한 달이라고 한다면 오늘 나타나고 있는 일곱 번째 달일 것입니다. 이 일곱 번째 달이 중요한 이유는 절기가 세 가지가 있기 때문이죠. 9월과 10월에 해당하는 이 달은 가을의 시작을 알리고 또 나팔 소리로 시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7번째 달 첫날은 나팔절을 위해 그들은 모이기 시작하는데 이스라엘은 아무런 일을 하지 않고 나팔절로 모입니다. 나팔은 전쟁이나 또 중요한 절기 때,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는 강림하실 때 이렇게 나는 소리가 나팔 소리죠. 오늘 이렇게 중요한 도구와 악기가 크게 울리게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할 일을 다 내려놓고 한 곳에 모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9일이 지나면 7월 10일 속죄일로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 16장에도 말씀하였던 것처럼 속죄일은 자신들의 죄와 그리고 장막이 죄로부터 오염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모였을 때 이 속죄일을 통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백성들은 이때 무엇을 하게 됩니까? 모든 절기 중에 유일하게 금식하게 되고 그들은 근신하며 나아갑니다. 이제 우리가 읽어보지 않았지만 12절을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29장 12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아멘. 7월 15일부터 21일까지 7일 동안 그들은 오늘 이 진행되는 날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초막절이다라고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 역시 자신들이 아무런 일을 하지 않고 모였습니다. 오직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만을 위해서 장엄한 대회로 모이는 것이죠. 초막절은 그들이 광야 생활 동안에 지냈던 그러한 초막의 생활, 다시 말해 장막을 만들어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막절이라고도 하는 것이죠. 좋은 나무에서 딴 열매와 종려나무 가지로 장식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그 나무가 자라가기 위해서 그 물이 있어야겠죠. 그것을 초막으로 장식하는 것은 그 물을 상징하는 풍성함, 그 생명을 드러내는 것이요. 또한 그 식물이 자라기 위해서는 땅이 필요했으므로 땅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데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식물이라면 우리를 자라가게 하는 생명의 생명수, 그리고 우리의 기본이 되는 그 땅의 아름다움은 바로 하나님의 그 장엄함과 완전함을 뜻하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 무엇이 필요합니까? 또 누가 필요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풍성케 하고 생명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백성들은 이것을 자손 대대로 알고 지킬 수 있도록 함께 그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장막에 모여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의 모습을 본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리며 삶의 예배를 자녀들에게 모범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것이 대대로 지켜야 할 규례이다. 너희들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렸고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주체이신 하나님만을 위해서 가족이 일주일 동안 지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은 그냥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다른 절기에 비해서 그들의 모든 제물을 갑절로 드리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날의 제물을 한번 눈으로 보시겠습니다. 13절에 숫송아지 13마리, 숫양 2마리, 1년 된 숫양 14마리. 그것과 16절을 눈으로 보시면 여기에 숫염소 한 마리를 더하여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날에도 모두가 동일하지만 숫송아지가 한 마리씩 줄어들게 됩니다. 숫송아지가 한 마리가 줄어 12마리. 셋째 날에도 모두가 동일하지만 숫송아지가 또 한 마리가 줄어서 11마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지막 7일까지 매일 한 마리씩 줄었기 때문에 우리가 읽었던 32절은 어떻게 됩니까? 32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일곱째 날에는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여기에 염소 한 마리가 더해지는 것입니다. 정말 많은 양의 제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된 것이죠. 그들은 아무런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어떤 활동을 하지 않고 더해지는 것도 없는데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나아간다. 주일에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나의 시간과 마음과 예물을 정성껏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매우 적을 수 있으나 풍성한 것을 드릴 수 있는 이러한 은혜가 더하여져서 우리도 하나님께 더욱 아름다운 것으로, 더욱 풍성한 것으로 드릴 수 있는 모든 환경을 하나님께서 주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초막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수콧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애굽의 노예로 지내다가 그들이 자유함을 입어서 첫 번째로 머문 장소가 수콧이라는 것이죠. 초막의 뜻이 이 장소를 뜻하는 수콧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을 지낼 때 그들이 자유함을 입어서 첫 번째 머물었던 그 기억의 장소 수콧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었으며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할 수 있는 날이었던 것이죠. 비록 환경은 달라졌지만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그 안전함, 그리고 영원함, 앞으로 또 하나님 앞에서 가질 수 있는 기대와 소망이 있었던 그 수콧이었던 것입니다. 그곳을 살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세상에 흔들리지 않도록, 때마다 바뀌어지는 나의 감정, 흔들리는 세상과 다르게 그들은 초막절 가운데에서 흔들리는 정체성과 마음을 굳게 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35절의 말씀을 눈으로 보십시오. 여덟째 날에는 이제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이 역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을 것이며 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지금까지 드린 제물의 양이 2분의 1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36절에 보시는 것과 같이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어린 숫양 7마리, 염소 한 마리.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요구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분이 원하는 것은 너희의 많은 양보다, 너희의 어떤 수고보다 마음의 중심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과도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정리하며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죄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어느 곳에 머물게 하시고 또 그 첫사랑의 감격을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시는 오늘인 줄로 믿습니다. 광야의 생활 가운데 비록 환경은 바뀌고 변화무쌍한 환경이지만 하나님은 울타리에 장막을 쳐주셔서 그분의 도우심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온사랑교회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난날에도 역사하셨고 분명히 역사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오늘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국가의 위기를 만날 때에도 개인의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그들은 거룩한 성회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모여서 내가 아무 일도 하지 않지만 주님께 드릴 때 그 채워지는 능력을 경험하였습니다. 마음을 이렇게 같이 하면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난자받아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으십니까? 분명히 하나님께로 난 자인 우리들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주님을 중심으로 모시며 살아간다면 분명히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고 풍성하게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 지금 보이는 환경 때문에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정말 변치 않은 말씀처럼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을 담아 담대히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